예, 오늘 출애굽기 칠 장에서부터 구 장하고 시편 이십일 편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어, 제가 이 묵상에서 여러분과 함께 오늘 나누려고 하는 주제는 의지함입니다. 한번 이 말씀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자, 출애굽기 칠 장으로부터 구 장까지 말씀인데요. 뭐 우리가 다 아는 대로 애굽에서 일어났던 재앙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 부분만이 아니고 이, 이 첫 번째 재앙으로부터 열 번째 재앙까지 매번마다 반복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어떤 말씀이 보이셨나요? 바로 완악함이라는 말입니다. 바로의 완악함 또는 완강함이라는 말입니다. 즉 오늘 이 이적과 기적은 누가 행하셨죠? 하나님이 행하신 것입니다. 왜 행하신 것이죠? 바로로 깨닫게 하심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죠? 바로는 아, 이거 하나님이 두렵다. 그런데 그게 다였어요. 바꾸지 않았어요. 자기 생각 바꾸지 않았고 자기 마음 바꾸지 않았어요. 우리 오전에도 말씀을 함께 봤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바꾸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내가 바꿔줘야 되는 겁니다. 내가 안 바꾸면 안 달라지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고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나를 바꾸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이면요, 은혜를 깨달았으면요, 그 깨달은 은혜라면요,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는 것이 달라져야 됩니다. 바로도 마찬가지죠. 아니, 이렇게까지 했는데 보세요. 오늘 구 장에서 딱 끝났어요. 내일 새벽부터 이어지는 십 장부터의 말씀, 그리고 계속해서 열 번째 재앙까지 바로는 바뀌지 않습니다. 완강하여, 완악함이라는 말이 계속해서 이어지죠. 완악함이라는 말을 찾아봤습니다. 성경사전에서는 이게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강함이라는 뜻입니다. 강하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인도를 따라 광야로 나서기까지 계속해서 바로는 강한 존재로 그의 완악함을 성경은 지적하지만 그는 매번 하나님이 내리시는 재앙 앞에서 우왕좌왕하며 어찌할 바를 몰라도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렇게 그러기를 무려 몇 번이에요? 열 번이나요. 애굽의 바로는 여전히 자신의 강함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강함을 의지하는 자 바로 바로였습니다. 예, 바로의 완악함은 바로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완악함이에요. 자, 완악함이 다른 말로 뭐라고요? 강함이라고 그랬죠. 그 강하다는 거는요, 내가 의지할 힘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의지하고 있는 것이 나의 강함이 되고, 그 강함이 오히려 성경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뭐가 되는 거예요? 아, 완악함이 되는 거죠. 전혀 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바로에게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고 알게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바로가 의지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었죠. 바로, 예, 파라오입니다. 태양신 라의 아들입니다. 그렇게 추앙되고 받들어졌습니다. 자신은 그렇지 않음에도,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신으로 추앙되고 올려지니까 마치 자기가 그런 권능을 가진 것처럼 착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무엇인가의 강함에 끌려서 그거를 갖고자 하면 그것을 이루는 순간 자신이 뭐가 돼요? 신이 되고 하나님이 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본문에 등장하는 애굽의 바로, 이집트의 파라오는 람세스 이 세입니다. 기원전 천이백오십 년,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기 천이백오십 년경 이집트의 부흥 왕조를 이끌었던 파라오, 바로 람세스 이 세입니다. 여러분이 이집트를 가신다면 보게 되는 기자의 피라밋이나 대부분의 국고성이나 비돔이나 람셋 같은 것이 바로 이 시대 때 이루어지고 만들어졌던 도시 문명이었습니다. 람세스 이 세, 그는 이집트 왕조의 대단한 파라오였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를 객관화시켜 임금이라고 이야기합니다만 그 시대의 람세스 이 세는 신이었습니다. 애굽의 군대는 최강을 자랑했고 애굽이 자랑하는 군대의 주력은 병거였습니다. 중동 최강의 전력으로 오늘 이 애굽의 병거를 견줄 세력은 그 당시에는 존재하지 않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게 오히려 뭐가 된 거예요? 바로의 강함이 하나님이 보실 때 완악함이 되었다는 겁니다. 강함으로 착각한 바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결국 바로가 알고 있고 믿고 있는 강함은 자신이 가진 힘에 대한 의지. 바로는 끝내 그가 가는 이 길에서 바꾸지 않습니다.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길로 가다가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자, 본문에서 이제 또 다른 한 사람이 등장을 해요. 모세입니다. 모세를 한번 보십시다. 여러분, 사실 모세도 바로 같았어요. 파라오 같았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모세가 애굽의 왕실에서 공주의 손에서 그가 건짐을 받고 자라났을 때 그가 어느 정도 나이가 들었을 때입니다. 장성한 후에 자신의 동족인 히브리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고 그만 애굽 사람을 쳐서 죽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추지요. 그리고 지나가다가 히브리 사람 동족 둘이 다투는 것을 보고 그 문제에 개입을 하게 되니까 그 히브리 동족들, 유대인들이, 히브리인들이 오히려 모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 얼마 전에 애굽 사람도 쳐서 죽이더니 우리까지 죽이겠네.
그러면 이렇게 말하죠. 이 장 십사 절입니다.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는가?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는가? 모세야, 너 착각하지 마라. 너는 재판관이 아니야. 너는 우리를 다스리는 자가 아니야. 너는 신이 아니야. 너가 결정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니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여러분, 모세는요, 이 문제에 개입을 하고 이 문제를 그가 하려고 했을 때 은연중에 그의 마음속에 내가 애굽 왕실에 그래도 왕자인데, 하지만 내 동족들이 저렇게 고통당하는 것을 보면서 그래도 내가 개입하면 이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근데 과연 그렇게 됐을까요? 너는 우리를 다스리는 자가 아니야. 너는 우리의 재판관이 아니야. 이 사건의 이야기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이 신약 성경에 가서 이렇게 기록됩니다. 사도행전 칠 장인데요. 스데반이 설교하는 설교의 내용 가운데 들어가 있어요. 모세의 나이가 사십이 되어짐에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을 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였다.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지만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다. 여러분, 이건 신약시대 때 예루살렘 교회의 스데반을 통해서 설교되어진 내용입니다. 장성한 모세에게 일어난 일을 스데반은 그때 정확히 모세의 나이가 사십 세라고 봤어요. 그 사십 세 혈기왕성한 모세가 그 사람을 쳐 죽인 일과 동족인 히브리인들의 문제에 개입을 한 것을 가지고 스데반은 이렇게 비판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했다. 여러분, 이 말이 왜 중요할까요? 나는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때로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이루시고 그 일의 결과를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우리가 이런 생각과 마음을 참 갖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하면 다 되는 걸까? 되는 것도 있겠으나 안 되는 것도 있을 겁니다. 내가 하는 일이 다 옳은 것이고 맞는 것일까? 그럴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애굽의 왕실에서 자란 사십 세의 혈기왕성했던 모세가 자신의 동족이었던 히브리 노예들을 구원, 구원하기 위해서 이 문제에 개입을 하고, 그래서 그 동족들이 자신을 알아주어서 자신을 따를 것이라고 생각했다라는 이 내용은 천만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모세를 여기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데반의 말처럼 하나님이 자기 손을 통해 구원해 주심을 깨닫게 하겠다? 그건 누구 생각이고? 모세의 생각이고, 하나님은 모세의 강함을 가지고 일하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세의 약함을 들어서 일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내가 약하다는 것이 때로 부끄럽고 약하다는 것이 오히려 아닌 것처럼 여겨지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나의 강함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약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은 강함입니다. 무엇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일까? 오전에도 함께 나누었어요. 내가 무엇인가를 개선하고 깨닫는 것으로 변화가 시작되는 거 아닙니다. 주님이 내 안에서 일하심으로 변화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애굽 왕실의 사람으로서 자신의 강함을 의지했던 모세, 하지만 그는 사람을 죽이고 하루아침에 도망자가 되어서 광야 사막으로 내동댕이 쳐진 삶을 살았습니다. 그것이 모세의 완악함이었고 그 완악함을 깨닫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이후 사십 년이었어요. 왕실에서 화려한 옷을 입고 살았던 모세는 소박한 목자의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힘과 권력을 상징하는 황금의 지휘봉은 나무 지팡이로 대치가 되었습니다. 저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애굽의 왕족과 귀족 친구들에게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더러운 양떼들과 모세는 친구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러기를 몇 년이요? 사십 년입니다. 애굽의 왕이 될 수도 있었을 사람이 미디안의 그 사막 광야에서 이름 없는 늙은이로 그는 살아갔습니다. 팔십 세가 되도록. 그런데 마침내 때가 되었어요. 여러분, 때를 정하시는 게 하나님이십니다. 때와 기한이 하나님께 있어요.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십니까? 때와 기한이 하나님께 있어요. 팔십인데, 아유 이거는 아닌데, 그런데 하나님은 팔십에 모세를 부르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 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이제 미디안 사막 한가운데 모세를 만나신 하나님은 모세더러 애굽에 가서 당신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내라. 아이, 기가 막힌 일이잖아요. 이렇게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했습니다. 인생의 그 한순간, 인간적인 소망은 이미 아스라이 사라져 버린 것과 같은 나이에 하나님이 모세야 부르셨다는 거죠. 가끔 정년을 하시고 은퇴하신 목사님들을 뵙습니다. 저는 아직 그 길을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쭤봅니다. 어떠세요?
어떻기는 굉장히 좋아. 너무 좋아. 그렇게 말씀들 하세요. 근데 그런 목사님들도 제가 보기에는 어, 은퇴하시고 정년이 되시고 한 삼 년 이내 목사님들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그 이상 되신 목사님들께 여쭤보면요, 말씀을 안 하십니다. 찾아주는 이도 없고 불러주는 이도 없고 오라는 데도 없고 그래요. 그게 현실입니다. 요즘은 또 그렇다 그러잖아요. 은퇴하신 목사님이 이렇게 교회 주변에 가까이 있는 거를 좀 꺼려한다고도 합니다. 뭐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참 어떻게 보면 적막하고 어떻게 보면 참 고독한. 그런데 이런 목사님들, 이런 선배 목사님들에게 공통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말씀의 깊이가 훨씬 깊다는 겁니다. 현직에 계실 때 늘 설교 준비를 해야 하고 심방해야 하고 기도해야 되고 그런 어떤 일상의 것을 떠나서 어떤 자신에게 딱 주어진 그 시간 안에서 하나님과의 보다 더 깊은 교제, 그 말씀의 교제. 그래서 그 말씀들을 들어보면 현직에 계실 때 말씀을 전해주시는 과는 또 다른 깊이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나이를 들어간다는 것이 참 우리에게는 서글픈 일이고, 나이를 들어가면 갈수록 우리를 찾아주는 이 없고 또 우리를 만나주는 사람이 없을 수는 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이지요. 모세야, 모세야, 내가 너를 부르고 내가 너를 보낸다. 모세야. 어떻게 보면 이제는 강한 모세가 아니라 약한 모세. 어떻게 보면 가장 연약하디 연약한 이 미디안 광야의 노인을 하나님은 세우셨습니다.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모세의 강함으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강하다, 강한 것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심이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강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약하지만 오늘 그 강함은 자막 열어주세요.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강하신 것이다. 이거 깨닫게 하시라. 저는 여러분들이 어, 이것을 함께 저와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강한 것으로가 아니라 나는 약할 수 있고 나는 부족할 수 있고 나는 모자랄 수 있지만 하나님이 강하시다. 내가 강하면 나는 나를 의지할 겁니다. 그 강함을 의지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강하시다라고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답이라고 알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긴 것 이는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본 모세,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과 같이 하여 모세는 참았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이 말씀에서 우리는 한 가지 결론을 얻습니다. 오늘 우리의 의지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능력의 주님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 우리에게 허락된 것, 때로는 우리가 갈구하는 것, 때로는 우리가 바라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우리의 의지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의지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시겠습니까? 나의 신앙과 믿음에서 나는 나의 의지를 어디다 두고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오늘 이 한 주간 동안 계속해서 이어질 말씀 속에서 그 시간 시간마다 주시는 은혜 가운데 여러분에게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